Advertisement 뉴스 원, 소변 보는 영상을 찍어 보내줬던 의원을 잊지 못한다. 보좌관이라는 사람이 시시때때로 뒤에서 껴안고 엉덩이를 만지곤 했다. 페이스북 여의도 옆 대나무숲글 일부, 미투 운동 이 국회 중심부 를 강타하고 있다. 국회 내 익명 게시판의 역할을 하는 페이스북 여의도 옆 대나무숲에는 국회 내 성폭행과 성차별적 악습을 호소하는 글이 잇따라 쏟아지고 있다. 이곳엔 국회 전 현직 직원이라고 밝힌 익명의 투고자 글이 오른다. 대학원 졸업 후 의원실에서 육 개월 여 인턴으로 일한 뒤 퇴직했다는 투고자 A씨는 최근 여의도 옆 대나무숲에서 퇴직 후 안부를 물으니 보고 싶었다며 왜 그만뒀냐며 애인으로 만나보지 않겠냐며 제안하던 그 의원을 잊지 못합니다. 라며 보는 눈이 많으니 차를 마셔도 호텔에서 봐야 한다며 심지어는 소변 보는 영상을 찍어 보내줬던 그 변태 같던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. 라고 했다. 국회의원 비서로 일했다는 투고자 B씨는 보좌관이라는 사람은 보좌진들이 보고 있지 않은 틈을 타 시시때때로 저를 뒤에서 껴안고 엉덩이를 만지곤 했다. 며 일을 시키거나 커피를 타오라고 해서 갖다주면 껴안고 키스하려고 했다. 도망가려고 하면 힘으로 제압했다. 고 전했다. 총선 당시 한 지역구 의원 소속 인턴이었다는 투고자 C씨는 저를 성추행하고 성폭행하려 한 보좌관은 가정이 있는 분이라며 하루는 그 보좌관이 직원들 숙소로 쓰는 곳으로 저를 데려갔고 그곳에서 저를 성폭행하려 시도했으나 성추행에 그쳤다. 고 상황을 설명했다. 미투 운동 이 차 피해에 대한 우려의 글도 올랐다. 한 현직 의원이 여직원들 전부 자르고 남자들로만 고용하라고 했다는 발언을 했다는 것이다. 여의도 옆 대나무숲 투고자들은 국회 내 권력형 성범죄가 빈번한 이유로 남성 위주 수직적인 구조를 들면서 채용 구조부터 손봐야 한다고 지적했다. 의원은 보좌관의 인사권을, 보좌관은 비서관 비서 인턴의 인사권을 쥐고 있는 게 일반적이란 설명이다. 투고자 D씨는 언제든 너 나가 라고 하면 두말 않고 짐 싸는 곳이 국회다. 인사권을 쥔 의원들의 만행은 정말 심각하다. 며 직원 채용부터 해고까지 막중한 권한을 내려놓게 해야 된다. 현재의 폐쇄적인 인사 시스템에서 벗어나 채용 절차를 투명하게 해야 한다. 고 주장했다.